앞으로 튀어나오는 구조, 파이프를 대포처럼 실을 수 있는 직각 회전 기능까지 자바라호루가 진짜 실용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늘 시공은 콜찜하시는 사장님의 이 단 자바라호루입니다. 이제 작업 시작합니다. 먼저 짧은 레일부터 설치할게요. 프로호루 자바라는 앞으로 밀리는 구조이기 때문에 짐을 실을 때 지게차 간섭 없이 맘 편히 실을 수 있습니다. 짧은 레일은 수직으로 회전이 가능합니다. 이걸로 차량을 지하실 같은 낮은 공간에 넣을 수 있고 자바라를 눕히면 짐 실을 때 훨씬 편리합니다. 짧은 레일이 움직이지 않도록 이중 용접으로 단단하게 받침을 고정합니다. 이제 브라켓을 설치합니다. 미로형 구조의 브라켓은 자바라가 뒤로 넘어지는 걸 막아줍니다. 장착되는 자바라는 이 단 자바라호루입니다. 이 모델은 백사십 센티미터, 백칠십 센티미터 두 가지 높이로 조절 가능합니다. 기존 버튼식은 하나하나 눌러야 했지만 무버튼은 파이프를 밀기만 하면 토션 스프링이 자동으로 눌립니다. 내릴 땐 손 대신 레버로 눌러주는 구조입니다. 올릴 때 삼십 초, 내릴 때 일 분 이내로 조절 가능합니다. 이제 레일을 용접할 차례입니다. 레일은 수평을 맞춰서 하나하나 수평자로 용접해줍니다. 수평을 잘 맞춰줘야 레일이 부드럽게 딸려오기 때문에 중요한 작업입니다. 프로호루 레일 또한 이중으로 용접되어 있어 강한 충격에도 절대 떨어지지 않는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레일을 용접하는 동안 파이프가 결합되고 있네요. 프로호루의 강도 높은 파이프는 내구성이 좋을 뿐만 아니라 마찰면을 최소화하는 원형 파이프로 제작되어 있어 각 파이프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자바라를 밀려고 위로 올라오지 않고 옆에서 밀어도 한쪽이 다 딸려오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늘 설치한 자바라호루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좌우측 어디에서 밀어도 아주 부드럽게 밀리는 모습 보이시나요? 관절과 레일엔 기름칠을 꼼꼼히 해주고요. 용접 부위엔 페인트로 녹방지 마감합니다. 이제 천막을 씌워볼 건데요. 프로호루는 천막이 무상수리이기 때문에 조금 찢어지더라도 수선해서 차가 폐차될 때까지 쓰게 해드립니다. 천막은 고속주행 시 펄럭임을 방지하기 위해 내부 파이프에 끈을 묶어 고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시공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바라 이 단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 전화주세요.